340번 한번 다뤄볼게요. 자, 곡선이 있는데 A라는 값이 끼어 들어가 있어. 이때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난다. 자, 뭐 관계없이 일정한 점을 지난다라고 하면은 A에 대한 항등식의 형태로 정리를 해서 그 정점 하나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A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 자, A 있는 것과 A 없는 것으로 싹 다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를 할게요. 자, A 있는 것들 다 묶어주자. 뭐 들어가? x제곱. 여기는 플러스 2x. 그치? 그 다음에 A로 묶었으니까 플러스 얼마? 1. 이렇게 이제 나와질 거야. 그 다음에 남아있는 놈들 x세제곱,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2에다가 y도 넘어와서 묶어지는 거야. 알겠지? A만 저기 문자를 취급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러면 얘가 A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여기 앞에 있는 값과 뒤에 있는 값이 둘 다 얼마 돼야 됩니까? 0이 돼야 되는 거잖아. 자, 근데 뭐 요거 만족하는 x값은 좀 간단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x가 지금 마이너스 1 요렇게 이제 나와지겠고, 자, 여기 쌤이 <laughs> 잘못 적었어. 여기 세제곱. 그치? 세제곱이야. 세제곱인 상황에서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치? 그러면 여기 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얘랑 얘는 사라지는 건 맞지, 그치? 그래서 y는 얼마 됩니까? 2가 된다. 이렇게 봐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P점이 마이너스 1,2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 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면 돼. 근데 A값은 뭔지 모르는 거야. 알겠지? 그럼 저기 식을 일단 미분해가지고 그 기울기를 이제 구해봐야 돼요. Y prime 한번 구해보자. Y prime은 3x제곱 2ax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이 되겠고, 됐지? 요거 fx라고 했을 때 f prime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볼까? 얼마야? 3 마이너스 2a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이니까 요 a가 관계없이 나온다. 얼마입니까 이게? 2가 되겠네. 따라서 기울기가 2면서 저 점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 우리가 이제 세워낼 수 있겠지. y는 기울기 2고요. x 마이너스 x1 플러스 이렇게. 따라서 2x 플러스 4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과 n을 더해주시면 답은 6 이렇게 보면 3번이 답이 되겠죠. 정리합시다.
자, 341번 풀어볼게요. 앞선 문제에서도 이제 몇 번씩 했던 건데, 자, 이제 상황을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3차 함수가 있어. 그리고 1,0에서의 접선이 있는데, 뭐 1,0이라고 봅시다. 이런 접선이 여기 2차 함수에서도 접한다. 이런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거예요. 1,0에서 접선을 구해주고 이 접선이 요 2차 함수의 접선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이용을 해줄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일단 1,0에서 접선부터 구하자. 어렵지 않잖아. 기울기는 요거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1 넣으면 얼마 나오니? 2가 되니까 y는 2x 마이너스 x1, y는 2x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 있는 이 접선이 여기에 접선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근데 얘는 지금 a 값이 있지만 기울기 2 나와지는 지점을 찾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 왜냐면 이거 미분하면은 누가 없어집니까? 지금 a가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0, 즉 이게 기울기 값이 뭐 되는 값 찾으면 돼.
A가 없어지죠.
2 되는 값 그냥 바로 찾으면 돼. 얘는 그 앞쪽에서 뭐 몇 차량 이제 연관지어서 풀었던 그 임의의 접점 잡고 임의의 접선의 방정식 잡아서 푸는 문제랑은 다르게 좀 쉽게 풀려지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10이 기울기 얼마 되는 값을 찾아봐? 2가 되는 값을 찾아보는 거지. 그럼 x는 얼마입니까? 4. 이렇게 이제 나와지겠죠. 되겠니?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게 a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그 여기에서의 접점이 4, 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 점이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얼마입니까? 6이 될 거고, 이거를 저기 있는 2차에다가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가지? 그럼 6은 4 대입하면 마이너스 16 플러스 40 플러스 a. 여기 24고 a는 마이너스 얼마? 18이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건 좀 제법 간단하게 풀려. 근데 원래는 이런 방법이 아니라 미분해서도 문자가 나오면은 임의의 접선의 방정식 잡고 가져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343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있는 점 t, t 세제곱에서의 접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ft라고 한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요 점에서의 접선을 미리 한번 일단 구해보는 겁니다. 자, 기울기 얼마예요? 기울기는 미분해서 t 넣으면 되니까 3t제곱. 그리고 요 점에서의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자. T를 이용해서.
Y는 3t제곱 x-x1 플러스 t세제곱. 됐니 여기까지? Y는 3t제곱 x 마이너스 3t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t 세제곱이 돼. 자, 얘들아 이거 직선이거든? 오케이? 그때 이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ft라고 했잖아요. 그지? 자, 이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재려면 얘를 갖다 일반형으로 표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식을 한번 다시 써보자. 3t 제곱 x, y 넘겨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t 세제곱은 0 이렇게 되고 얘랑 0,0 사이의 거리를 ft라고 한대요. 받아들여지니 여기까지? 그럼 우리 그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루트, 자, 제곱, 제곱 더하면 9t 4제곱 플러스 1. 자, 빵, 빵. 맞죠? 그럼 요거의 절대값만 들어가는 거지? 절대값 마이너스 2t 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문제에서 뭐 t값을 뭐 양수다 이런 얘기 안 해줬거든. 됐지? 자, 이런 상황에서 문제에서 뭐 하고 있냐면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ft 값을 구하라고 했어. 얘들아, 이거 구하래. T가 무한대로 갈 때 ft를 t로 나누는 거야. 알겠니? 그럼 t로 나누면 여기가 t에 뭐가 돼버릴까? 제곱이 되겠지.
네.
여기까지 되겠니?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2t 무엇? 제곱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들여져? 그럼 요거 이제 계산하라는 거고, 얘들아 이거 문제 풀 때 이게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지?
네.
그리고 이 제곱하면 얘는 무조건 뭐야? 부호가 양수.
양수요.
그럼 거기에 마이너스 붙으면 뭐야?
마이너스.
음수인 거야, 음수. 이거 무조건 음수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얘가 뭐를 달고 나와야 되겠니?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겠지. 그럼 여기 결국 분자는 2t제곱, 2t제곱. 그럼 분자가 t제곱이고 분모도 t제곱이라는 거 알겠니? 2차라는 거. 그럼 계수의 비라는 거 이해하시죠? 몇 분의 몇입니까? 루트 9분의 얼마? 2. 답은 몇 분의 몇이다? 3분의 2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다 3분의 2에 30배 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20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됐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우직하게 풀어가면 됩니다. 알겠죠? 정리할게요.
345번. 일단 전체적인 문제 스타일은 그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관련된 문제입니다. 요게 어떤 점에서 이 곡선에 접선을 그었더니 그 접선이 서로 무엇이 되었다? 수직이 되었다. 그럼 우리 수직이라고 한다면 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것을 좀 이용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그치? 그걸 한번 사용해 볼 거야. 그래도 문제 제일 처음 접근하는 것은 곡선 밖에 있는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임의의 접점을 잡고 식을 t에 대해서 정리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접점부터 생각해주자. 접점을 t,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k라고 잡고 기울기는 미분해보면 요거라는 거 뭐 바로 알 수 있죠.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t x 마이너스 x1 이렇게 쭉쭉 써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받아들여지니? 얘가 여기 있는 이 2차 함수에 접하는 모든 접선의 방정식을 대표해 줄 수 있는 그런 식인데 이게 지금 몇 콤마 몇에서 그은 거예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2, 0,
그렇지. 그러면 요거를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는 식일 거 아니야. 그렇지? 요거를 이제 대입을 해줍시다. 그럼 0은 x에다 마이너스 1 들어가는 거니까 2t 플러스 2t제곱에서 뒤에 t제곱 바로 계산하면 t제곱 플러스 k. 자, 조금 보기 편하게 한번 써볼게요. 얘가 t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이지, 그치? 근데 지금 근이 구해져, 안 구해져?
0
안 구해져. 근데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지금 문제에서 알려준 힌트는 두 접선이 서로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건데. 그러면 임의로 잡고 가야지. 자, 요거의 두 근을 뭐라고 해봐? 알파, 베타라고 해봐. 그러면 t값이 나온 거니까 기울기가 뭐랑 뭔 거야? 기울기가 하나는 얼마고? 마이너스 2알파고 하나는 뭡니까?
2알파 마이너스 2배
마이너스 얼마? 2베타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얘네 두 개 곱해서 얼마 돼야 된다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거 두 개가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
마이너스 1.
결국은 두 개 곱하면 4알파 베타가 얼마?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직이니까. 됐지? 근데 이제 여기서 알파 베타라는 건 근과 계수관계 써주면 되는 거고, 근과 계수관계에 의해서 얼마입니까? 그냥 4k가 얼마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두 근의 곱은 1분의 k. 맞죠? 그럼 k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고요. 문제에서 뭐 구하래?
그냥 K.
아, 그냥 k값. 답은 그러면 1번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할게요.